인간의 심리 상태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 또 이런 때에 어떤 마음의 자세가 있는가, 이런 것을 좀 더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봅니다. 빌라도라고 하는 한 인간을 통하여서 사람의 마음이 어떠냐, 또 특히 수요일 저녁에 요즘 몇 번 말씀을 드리는 이 방어 기제 11가지 중에서 이 빌라도에게 적용되는 것은 어떤 것일까라고 하는 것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하는 거 내용 잘 아십니다. 그런데 이때 빌라도가 그 로마 황제에게 이 사건에 대해서 편지를 쓴 것이 있습니다. 간혹 한 번씩 고난주간 때의 말씀을 드릴 때가 있습니다만은, 자, 여기 사진을 하나 보세요. 지금 저 책의 이름이 빌라도 보고서입니다. 저 빌라도 보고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그 다음에 그때 일어났던 일들을 이제 보고 형식으로 황제에게 보낸 것인데, 이 빌라도가 어떤 편지를 썼는가, 그것을 오늘 제가 좀 읽어드리는 수준으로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빌라도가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저는 유대의 총독이 된 날을 저주하고픈 정도로 마음이 아픕니다. 예수라고 하는 사람은 대제사장 앞에 끌려나와 사형으로 정죄되었습니다. 나는 재판정에 나가 엄격한 어조로 그들이 무엇을 원하는가를 물었습니다. 그들이 대답하기를 나사렛 사람의 죽음을 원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무슨 죄 때문인가 라고 제가 물었더니 그들은 말하기를 그는 참람한 죄를 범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메시아라 하고 유대인의 왕이라고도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로마법으로는 그러한 죄는 사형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했지만 그 폭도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나는 어떻게 하면 그들의 마음을 만족하게 할까 하여 예수를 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대야를 가져오라고 해서 나사렛 예수를 죽음에 내어주는데 아무 역할을 한 것이 없다라고 하는 증거로 군중들 앞에서 저는 손을 씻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허사였습니다. 군중들이 구하는 것은 예수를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홀로 남았고 그 순간이야말로 꿈이었으면 했습니다. 그 후 예수는 십자가에 못이 박혔습니다. 일찍이 인간이 귀로 들어본 적이 없는 고통의 소리가 골고다에서 들려왔습니다. 그 밤 첫째 시간이 되기 전에 나는 외투를 걸치고 성에 들어가 골고다를 향하는 문 쪽으로 가 보았습니다. 예수는 죽어 있었습니다.
나는 슬픔과 허탈한 마음으로 총독 관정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아리마대 요셉에게 시신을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군대를 시켜 그 무덤을 지키게 했습니다. 며칠 후 그 무덤은 비어 있었고 그 제자들은 전국을 다니면서 예수님이 예언했던 것 같이 예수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는 것을 전파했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나는 어느 정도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그 무덤이 비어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나는 더 큰 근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십자가 밑에서 내 신하 말커스가 말한 것처럼 나는 진실로 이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각하여, 이것은 내가 할 수 있는 한 각하가 이 사건의 전모를 아시고 내가 취한 행동에 대한 바른 비판을 내려주시도록 소상히 이 글을 쓰느라 많은 애를 썼습니다. 각하의 근성을 빕니다. 나는 당신의 가장 충실한 신하입니다. 빌라도 올림. 자, 빌라도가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이 성경에 있는 내용과 이 빌라도가 편지를 쓴 내용, 빌라도의 편지는 뭐 성경 내용도 아니고 그저 참고만 할 따름이지만 어쨌든 빌라도는 이렇게 편지를 썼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 성경의 내용에 뭐 거의 이제 흡사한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 시간에 이 빌라도의 입장을 한번 생각을 해 봅시다. 빌라도는 어떻게 보면 충분히 노력을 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빌라도를 굉장히 사도신경 속에 넣어서 빌라도를 우리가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물론 뭐 비판을 받을 만합니다. 그러나 나름대로는 충분히 애를 썼죠. 그러나 그의 잘못이 무엇입니까? 빌라도의 큰 잘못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대로 그 방어 기제로 본다면, 뭐 방어 기제는 하나의 학문적인 것이지만, 그러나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자면 투사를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이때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사형을 시키라 해놓고 특이한 행동을 하나 합니다. 자, 그게 뭡니까? 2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봅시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자, 이 내용 뭐 여러분들 잘 아십니다. 자, 지금 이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이렇게 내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마음에 여러 가지 굉장히 꺼림칙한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죄가 없거든요. 아무리 자신이 생각해 보아도 신문을 해보아도 예수님 죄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데 내어줍니다. 이유가 뭡니까? 무엇이 일어날까 싶어서? 민란이 일어날까 싶어서, 자신의 어떤 정치적인 손해가 올까 싶어서, 그래서 이제 결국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빌라도는 지금 좀 비겁하게도 나에게는 아무 잘못이 없다. 너희들이 이렇게 요청을 하니까 내가 어쩔 수 없이 그런 것이지 내 잘못이 아니다. 그래서 대야에 아까 빌라도 자신이 편지를 쓸 때 그런 이야기를 했죠. 대야에 물을 가지고 오라 그래가지고 내가 손을 씻으면서 내가 그런 이야기를 했다. 이렇게 빌라도 그 보고서 편지에 보면 그런 내용이 그대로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내 잘못이 아니니 너희들의 잘못이다. 만약에 이 일에 대하여서 나중에 무슨 시시비비가 있으면 너희들이 책임을 져라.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이 빌라도는 이것을 책임을 전가시키는 그야말로 투사를 합니다. 이것이 빌라도의 큰 잘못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투사에 대해서 지난번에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린 대로 이 투사, 던질 투, 그 다음에 쏠 사자, 이 쏘면서 던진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죠. 그래서 부부간에 싸울 때에 책임을 서로가 전가하는 거 투사라 그랬고, 오늘 본문으로 본다면 빌라도가 자기 책임을 상대방의 잘못으로 돌리는 거, 이게 투사인 것이죠. 자, 일상생활에서 한번 우리가 예를 든다고 한다면, 자, 학생이 아들, 딸이 학교에 늦게 일어나가지고 학교에 지각을 했습니다. 근데 지각을 한 이유가 알람 소리를 듣지를 못해서, 그래서 밤에 뭐 너무 깊이 잠을 자가지고 그래서 알람 소리를 못 듣고 그래서 이제 학교에 늦었습니다. 뭐 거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엄마에게 책임을 전가를 시킵니다. 엄마가 왜 늦게 깨워가지고 그러냐고. 자, 이게 뭡니까? 이게 투사. 이게 원인을 엄마에게 돌리는 겁니다. 자, 시험을 잘못 쳤어요. 공부를 안 한 자신의 탓인데 집안이 시끄러워가지고 뭐 공부를 할 수가 있어야지.
공부방이 없으니까 내가 이렇게 이런 것이. 자, 그렇게 다른 곳으로 이 원인을 돌립니다. 자, 이게 투사인 것이죠. 자, 이것이 우리의 그 무의식 속에 자리 잡고 있다가 이것이 어떤 일이 생겨지게 되면은 이것이 그대로 이렇게 나오는 그런 행동들이고 말들이 되게 되겠는데 좋은 일은 아닌 거죠. 그래서 이런 면은 이렇게 제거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여기 이 빌라도 측면으로 볼 때는 이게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시키는 이것이 정말 잘못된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이런 면으로 관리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것 때문에 그는 평생 동안 여러 가지 괴로움 속에 있어야 되고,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그는 결국은 자살을 하고 맙니다. 자, 그 다음에 퇴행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퇴행. 이것은 자신이 직면하고 있는 갈등을 해소하고자 현재의 연령보다도 자기 나이보다 낮은 단계로 퇴보를 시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뭐 여러분들 잘 아시기도 합니다만은 내가 사랑을 받다가 동생이 태어났습니다. 그럼 동생이 태어나게 되면 그 모든 관심이, 부모님의 관심이 누구에게로 많이 가게 됩니까? 내가 4살, 5살쯤 됐다고 합시다. 그러면 뭐 어느 정도 이제 말귀도 알아듣고 이제 그러니까 갓 태어난 아이가, 아기가 있으면, 동생이 생겼으면은 자동적으로 그 아이에게 사랑과 관심이 집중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런 때에 나타나는 행동. 자, 어떤 행동들이 나타납니까? 퇴보적인 행동을 합니다. 예를 들면 동생처럼 동생이 태어난 동생이 하는 행동 그대로를 자신도 이렇게 하는, 그래서 이 손을 가지고 손을 빤다든지, 그 다음에 애기 소리를 낸다라든지, 그 다음에 또 소대변을 가리지 않는다라든지, 아마 이게 이제 가장 많이 나타나는 현상이기도 하죠. 그래서 동생에게 가는 그 사랑, 그 관심을 나에게로 돌리려고 하는 어떤 그런 가운데서 더 낮은 나이의 단계로 이렇게 행동을 하는 것, 이것을 퇴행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이제 용어로 설명을 합니다. 그럴 때 또 이제 부모는 어떻게 합니까? 그런 경우에 부모는 어떻게 합니까? 자, 여러분들 해보셨죠? 너는 왜 동생보다도 못하게 소변을 가리지 못해서 그러냐고 그렇게 꾸중을 합니다. 그러면 그건 안 된답니다. 절대로 그러면 안 된대요. 그러면 아이는 더 혼란에 빠지게 되고 더 퇴행적인 행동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유아교육학과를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이렇게 많이 배웠던 내용입니다. 자, 이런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때는 어떤 일을 시킨 다음에 아주 잘하면, 야, 너는 그 형으로서 누나로서 역시 정말 잘하는구나, 칭찬을 해주는 그런 것이 필요하고, 가급적 동생에게 사랑을 베푼 만큼 형에게도 칭찬하고 격려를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자동적으로 생겨지는 이 퇴행에 이것을 없애줘야 된다. 그런 것이 이 심리적인 어떤 현상이고 또 그 다음에 뭐 치유의 방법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건 뭐 그런 것이고, 이 빌라도를 우리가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빌라도는 지금 손을 씻고 이 책임이 내 책임이 아니다, 너 책임이다, 이렇게 투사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뒤에 행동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는 발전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퇴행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예수님을 죽인 죄를 군중들의 책임으로 투사를 했지만, 그러나 그는 자신의 그 잘못된 판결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합니다. 그리고 회개 기도를 합니다. 이 빌라도의 기도가 뭐 여러 개가 있는데 뭐 그 중에서 뭐 이건 아닐 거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 이제 이 회개 기도, 이게 정말 빌라도의 기도문인지 아닌지 이건 뭐 진위를 100% 가리기는 힘든다고 합니다만은, 그러나 조금 전에 말씀드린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자, 회개 기도를 합니다. 오 주님, 저를 멸하지 말아 주십시오. 저는 결코 당신을 해치고 싶지 않았나이다. 유대인들의 반란이 두려웠을 뿐입니다. 당신을 십자가에 매단 것을 결코 제가 의도하지 않았음을 당신도 아십니다. 그러니 그 죄로 저를 심판하지 마시옵고 제 안에 있는 사악함도 따지지 말아 주소서. 주님, 당신의 여종 프로클라, 아마 자기 부인인 것 같습니다. 프로클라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당신은 그녀에게 당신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나이다. 저의 죄 때문에 그녀를 벌하지 마시옵고 그녀 안에 있는 어떤 사악함도 보지 마소서. 주님의 의로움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정의로운 사람들의 모임에 들게 하여 주소서. 자, 이렇게 빌라도가 회개 기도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뭐 회개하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그는 이렇게 회개 기도를 했지만 회개한 삶을 살지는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죄의식에 사로잡혀가지고 그래서 그의 행동은 자꾸자꾸만 비정상적인 어떤 그런 행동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로마 황제에게 잡혀가게 되고 그래서 뭐 사형을 당할 어떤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자신의 그 죄의 무게에 억눌려져 가지고 조금도 벗어나지 못하고 이런 회개 기도를 하기도 하고 했지만 그러나 그의 행동은 자꾸만 더 퇴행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가룟 유다처럼 결국은 자살을 하고 맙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빌라도는 성공하는 삶을 살지를 못했습니다. 내 잘못을 타인에게 덮어씌우는 투사하는 모습, 비급한 행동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뭐 사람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도 만약의 경우에 그런 정말 강한 정치적인 욕구가 있을 때에는 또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이렇게 뭐 정치가인데 빌라도의 입장에서 볼 때에 민란이 일어날 것 같아, 대규모 시위가 일어날 것 같아. 그러면 한 사람쯤 희생을 시킬 수도, 정치하는 사람으로서는 그럴 수도 있는 일이겠죠. 잘못된 행동이지만 이 빌라도는 그래서 이런 면을 회개합니다. 그러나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회개하는 모습은 아주 좋지만 끝까지 회개하지 못하고 죄의식에 사로잡혀서 결국은 그는 그의 실패의 인생을 살게 되었다. 그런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큰 제목이 승리의 시작은 나를 알 때부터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서 수요일 저녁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승리의 시작은 뭐라고요? 나를 알 때부터. 나를 잘 알아야 승리할 수 있다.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다. 그런 말이죠. 그럼 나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빌라도의 입장으로 본다고 한다면 자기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투사가 있습니다. 자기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나중에 퇴행의 모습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빨리 없애지 못하면 결국은 거기에 계속적인 행동이 나오게 되고 그걸 이기지 못하면 결국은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람이면 누구든지 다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게 크냐 적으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지만 누구든지에게 이런 모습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 자신의 모습이 어떤가 이것을 항상 우리는 살펴보아야 되고, 조금이라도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이것을 자꾸만 없애는 그런 작업을 계속해서 가져가야 되는 것이죠. 혹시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투사의 모습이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전에보다도 내가 어떤 면으로는 좀 못해졌다, 이런 퇴행적인 어떤 이런 모습이 있습니까? 그런 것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오늘도 빌라도처럼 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어떤 마음으로서 우리 자신을 더욱더 주님 앞에 바로 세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 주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우리의 모습들이 어떠합니까? 주님, 저희들은 매일매일 거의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마는, 그러나 그래도 저희들의 모습들 속에서는 부족함이 많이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내가 무엇이 부족한가라고 하는 사실조차도 저희들은 잘 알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주님, 바라옵고 원하건대 우리 자신들을 살펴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들의 모습이 어떠한지 이런 것을 늘 항상 돌아보면서 혹시 나에게 이 투사의 모습이 없는가, 퇴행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은 없는가, 이런 것도 다시 한번 저희들이 살펴볼 수 있게 하시고 우리 자신들을 늘 항상 바로 세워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 앞에 이런 면으로 바른 생활을 할 수 있는, 주님 앞에 합당하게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모든 삶의 과정 속에서 승리자